톡톡 뉴스와 상식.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전진영입니다. 어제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사가 객실에서 한 승객을 강제로 끌어내리는 영상이 공개돼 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항공사의 오버부킹 때문에 생긴 일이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오버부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내는 물론 국외 항공사 대부분은 정해진 탑승 인원보다 초과해서 항공권을 판매하는 오버부킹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예약을 취소하거나 여러 사정으로 비행기를 놓치는 승객에 대비하기 위해 정원을 초과해서 예약을 받는 건데요. 만약 예약한 승객이 모두 공항에 나타나서 좌석이 부족한 상황이 생기면 항공사가 일정한 기준에 따라 하차할 승객을 결정합니다. 자발적으로 내리겠다는 승객이 없으면 항공사가 미리 정해놓은 기준에 따라 강제로 내릴 승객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통상적으로 항공권 구매 가격과 티켓 조건, 항공편 환승 여부, 체크인 시간, 항공사 멤버십 프로그램 등급, 동반 여행 인원수 등을 고려하게 됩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사는 오버부킹 문제가 발생했는데 자진해서 내리겠다는 승객이 없자 컴퓨터 추첨으로 승객 네 명을 강제 지정했고, 이 과정에서 베트남계 미국인 남성 승객을 공항 경찰까지 동원해 폭력을 행사하며 강제 하차시켰습니다. 이 장면이 담긴 동영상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급속히 퍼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확산된 건데요. 유나이티드 항공사 씨이오가 공식 사과 입장까지 밝혔지만 이번 논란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톡톡 뉴스와 상식, 오늘은 항공사 오버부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나운서 전진영이었습니다.